예, 안녕하십니까, 임광순입니다. 많은 분들이 진행상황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진행상황에 대해서 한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이죠. 3월 10일 경남 사장님한테 전화 드렸고 서로 일정이 맞지 않아서 사장님을 직접 뵙지는 못했습니다. 대신에 경남 임원진들, 소장님, 본부장님, 저 셋이서 만나서 합의적으로 의견을 모았고, 엊그저께죠. 3월 13일 월요일 다시 재방문해서 미지급 산출 내역서, 미지급 산출 내역서입니다. 저희가 받아야 될 돈 지급 내역서 전달해 드렸고, 그쪽에서 3월 24일 다음 주 금요일이죠. 24일까지 검토 후에 답변을 주기로 하였습니다. 이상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누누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어떤 방식으로든 지급은 반드시 됩니다. 다만 그 시기가 늦어질 뿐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몇몇 분들이 불합리라든지 뭐 보복이라든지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다시 한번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똑똑하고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보복 못합니다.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저를 믿어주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진짜 요만큼 턱끝만큼도 피해가지 않도록 일체라는 지금도 꼼꼼히 살피고 하고 있지만 일이 여기서 안주하지 않고 일이 마무리되는 그 순간까지 진짜 긴장 늦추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일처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로 말씀을 드렸고, 근데도 뭐 이해가 안 가신다든지 아니면은 뭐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뭐 시간 구애하지 마시고 제 연락처 아시잖아요. 연락 아무 때나 주십시오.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이거 하지 말라니까 또 이걸 찍어 또 각선미를 찍어버리는 거예요. 또 피곤하게.